네, 조국혁신당 이해민입니다. 대표님, 아까 그 쿠팡 계정이 몇 개라고 하셨죠? 전체?
어, 지금 계정 기준으로 제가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제, 제 기억에 그냥 의존을 해보면 육천만 개가 넘는 계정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육천만 개. 그러면은 지금 그중에서 삼천만, 삼천만 개만 털려서 그나마 선방했다고 보고 계시나요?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세가 그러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정열 부위원장님, 제가 오전에 질의를 한 뒤에요.
예,
기자분들 전화를 지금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제보가 의원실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아마 저한테만 오지는 않을 거예요. 쿠팡에도 오고 여러 군데로 이 차 피해 관련된 제보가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하나만 들어볼게요. 쿠팡 알바 신청도 안 했는데 어, 관련된 카톡이 오면서 링크랑 함께 이런 것들이 전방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이 차 피해 상황에 대해서 한 곳에서 모아서 지금 분석할 수 있도록 현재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정부 측에서?
아, 부처별로 좀 다르게 운영되는
이거는 이 차 피해 입증, 이거, 이, 이거는 한 곳에서 모아서 어느 정도 분석을 해야 사용자에게 이 차 피해 입증 책임을 전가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왜, 왜냐하면 지금 다들 이 차 피해 때문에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시스템적으로 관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슬라이드 다시 보여주세요. 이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슬라이드인데 다들 말씀을 하셔서 어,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설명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쿠팡 측에서는 지금 계속 뭐라고 답을 해주고 계시냐면 따로 이제는 의원실에서 연락을 드렸을 때도 기기 정보가 제대로 수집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오류일 수도 있고 애매모호하게 지금 나오고 계시고 그다음에 쿠팡 이츠 등등으로 인한 것일 수도 있다라고 지금 언노운을 세-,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언노운 로그인 정보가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면 이거 설명 안 해주시면 대혼란입니다. 지금 과기정통부에서도 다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만 지금 모르는 건지. 이거 확실히 해야 됩니다. 두 가지 확인하겠습니다. 미스터 매티스. 어, 저 이거 로그인 정확하게 해주세요. 이게 로그인 시도가 있었던 리스트입니까? 아니면 로그인이 실제로 벌어졌던 리스트입니까?
Does it mean that it has been actual login?
I will need to take it on notice. I do not believe it means there's been just a login attempt, but let me take this back, find an answer, and revert.
네, 이거는 제가 한번 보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시도만으로 기록이 되지는 않을 것 같지만 제가 이거는 가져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아이에스오인데 이거를 다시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중요한 이거 대시보드잖아요. 사용자한테 보여주는.
For the users.
굉장히 많은 인터넷 서비스 업계에서 다 하는 종류의 것입니다. 그런데 씨아이에스오가 여기에 나타난 게 지금 로그인 정보, 로그인 했었던 정보인지 로그인을 시도한 정보인지조차도 모르시면 안 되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로그인 했었던 것으로 보여요.
Allow, allow me, sorry, to correct. This represents devices that we believe are logged in, evidenced by the fact that there is a logout option. I apologize, I misunderstood. I thought you were referring to the unknown.
네, 지금 그 언노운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줄 알고 했는데 제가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device에서 로그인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밑에 보시면 로그아웃이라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로그인 되어 있는 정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용자가 알지도 못하는데 로그인 되었었던 정보들이 이렇게나 말씀, 많습니다. 그리고 전방위적으로 벌어지고 있어요. 이것은 의원실에서도 의원실 보좌진들이 확인을 했는데 본인이 전혀 활동하지도 않은 새벽 시간에 로그인이 이미 벌어졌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쿠팡에서는 이거는 이 차 피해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걸 개보위 쪽에서 대-, 답해 주시겠어요?
지금 그 부분은 좀 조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즉답이 어려운 상황.
네, 그러면은 다시 미스터 메시 다시 다른 걸 그럼 두 가지 확인을 하겠다고 했으니까 하나를 더 물어볼게요. Unknown, 방금 말씀하신 unknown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아까 전에 다른 의원님들께서 물어보셨을 때 확인하고 알려주시겠다고 했는데 저는 이거 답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무슨 정보를 parsing했길래 여기에 unknown이라고 보여지는지 device가 일부러 본인을 감출 수도 있어요.
What what information device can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기기 종류가 종류일 수도 있어서 unknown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unknown 자체만으로는 이게 무조건 문제야라고 답을 못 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이거 다시 말씀드리면 쿠팡 고객들이 지금 전방위적으로 겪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 가서 코드 들여다보시고 어떠, 어떠, 어떠한 케이스에 unknown이라고 텍스트를 뿌려주는지 확인 명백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코드에 다 있어요. 이거는 애매모호한 게 한 개도 없습니다. 가서 코드 확인하시고 오늘 중으로 어떤 케이스의 unknown으로 나타나지는지 의원실로 제출해 주세요. 그리고 이번 일에 대한 책임은 사실은 씨아이에스오가 가져가야 되는 게 굉장히 많다는 것 또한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 때문에 아까 김승주 교수님께서 대국민 대응 메시지를 너무 잘 내주셨는데 저는 이 단계 인증 설정을 반드시 하라고 국민께 다 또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부총리님, 지금, 어, 지금 개인정보가, 개인정보를 이제는 회사에서는 되게 여러 가지 이유로 클라우드에 이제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도 클라우드로 되고 있고, 어, 지금 인증과 조사 기준이 클라우드 환경에는 그게 맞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개보위에서도 동의를 하셨는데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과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기업, 보안 문제가 터졌을 때 어떤 부분이 누구의 책임인지 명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되고, 이것은 사실 개보, 개보위보다는 과기정통부에서 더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services
그래서 과기정통부의 어, 과기정통부에서 개보위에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일을 하실 수 있도록 같이 일을 좀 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하시다가 저의 우려 하나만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개인정보는 클라우드에 올리면 안 됨. 이거는 해경을 해처, 해체하겠습니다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결론 내시면 안 되고 클라우드에 대한 보안 체계를 제대로 이해하시고 현실적인 아이에스엠에스피 개정안을 마련을 해주시길 바란다는 게 저희 요청 사항입니다. 안 그러면은 계속해서 같은 문제 터져요. 그리고 예방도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부총리님이 안 계실 때 제가 언급을 하긴 했는데 중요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해킹 사고가 너무 많이 나서 아까 이차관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인력이 부족해요. 이거를 다룰 수 있는 인력. 그래서 조사 결과에 대, 조사 결과 기업의 귀책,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이 조사단 운영 비용 전부를 해당 기업에 부담할 수 있도록 하는 정보통신망법 발의하겠습니다. 귀책 사유 그리고 증명하는 부분까지도요. 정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도 개선에 긍정적인 입장 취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의원님 말씀에 충분히 공감하고 말씀하신 부분 어, 잘 참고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